윤민우 선수 이어서 육 번 이성용 선수, 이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선수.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? 대열 뒤쪽에 있던 일 번 박병하 선수가 먼저 스퍼트. 일 번 박병하 선수 뒤쪽에서 병주하고 있는 삼 번 인치환 선수와 오 번 윤민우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. 일 번 박병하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입니다. 일 번 박병하 선수 뒤쪽에서 추격하고 있는 삼 번 인치환 선수, 뒤쪽으로 칠 번 엄정일 선수, 이어서 사 번 김영섭 선수. 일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 사 코너 통과. 바깥쪽 삼 번 인치환 선수, 일 번, 삼 번, 삼 번, 칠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이 박빙의 레이스를 펼친 십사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